뗄그락 뗄그락.
어디부터 가는 거야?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가게부터 가는 거야? 어?
아, 시장으로 가야지 지금.
구간입니다.
또 시장에다 띄워놓고 나는 또 가게 아니야, 집에다가 내려줘야 돼. 오늘 가게 안 여는 날이야.
아, 월요일이구나.
응.
아, 가게에다 놓고서 인이더러 가져가라 그러면 되지. 씨.
걔
아빠가 시간이 안 되니까 여기 가게에다 놨으니까 네가 가져가 그러면 되지.
가게 어디 바깥에다 놔?
그 뒤에 후문 쪽에 놓으면 되지. 안 가져가 요새는 저런 거.
아니야, 집에다 갖다 놓으면 되는데 왜 집이 더 가까운데 거기 가게보다.
내가 볼 때 거기야 거기더만.
아니야, 지금 시장에서는 바로 거기야. 지금 뭐 알면서 얘기하는 거야, 모르면서 얘기하는 거야.
모르지 나야.
아씨, 담배가 어디 갔어?
나야 모르지요.
그냥 내가 알아서 하잖아.
올해 배추가 팔아서 그런가. 작년에는 김치가 처음에 딱 봤을 때 되게 먹음직해 보였었는데
아, 배추가 현찮아서 그래 올해.
배추가 파래서 그런가 봐.
그래. 근데 더 맛있어 이게 파란 게.
영양가는 있지.
실제 먹으면 그게 더 훨씬 맛있어.
그건 우리 어른 생각이고 애들은 안 그래. 애들은 하얀 배추여야 돼 좋다고. 겉절이를 해서
연하기는 하지 근데.
겉절이를 해서 주면 파란 이파리 쏙 다 남겨놔.
그래, 원래 그래. 영양 담으면 똑같아지. 뭘 영양은 담으면 속이나 겉이나 똑같아지. 어차피 빠져갖고 분리가니까 더 거쉽다고. 근데 숟가락 입이 좀 질겨. 근데
그 파란 잎사귀에 엽록소?
응.
엽록소가 많다고.
아, 구루마 갖고 온 데를 깜빡했다. 아, 통장을 안 갖고 왔네. 통장 정리하려고 했더니. 그래, 충전 많이 됐네.
봐봐, 빼면 저렇게 소리가 나.
원래 하나 빠졌었어. 내가 하나 먹고 내밀어 볼라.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유, 회사에 주차장이 없어가지고 전부 다 밖에다 이렇게 세워놨.
아,
내일부터 추워진다는데. 기온이 5도에서 10도 내려간대.
어. 진짜 그렇게 빼주지, 이 새끼, 씨. 아, 나도 갈 건데 뭘 네가 뭘 못 간다 그래. 응.
운전하는 게 좀 답답한 것 같은 느낌이다 이거.
295번 길 295번 길 78-15. 이거 보낸 애가 한국 애가 아니다. 295에 78-15. 295에 충남 아산시 연암
아유, 뭐야 저거. 아유, 씨.
율곡로 295번 길 5번 길 78-15.
큰 차가 이 새끼가 말이야. 돌아서 같이 그냥 씨.
왜 검색한 결과가 없대? 아, 음봉면을 빼먹었구나.
그냥 연합률금료 하면 되는데 왜. 아휴. 해피 FM.
사랑하기 때문에. KBS. 잠시 후 2시에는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를 보내드립니다. KBS 해피 FM 제2라디오입니다.
은가은이야? 은가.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반짝이 김윤지님께서요. 은디, 저는 점심으로 만둣국에 소면 넣어서 풍족하게 먹었답니다.
가, 가, 가. 그냥 가자고.
저게 세 개잖아?
국물이 칼칼해서 아주 좋더라고요.
뭐가?
갖고 올라갈게.
은디는 점심 뭐 먹고 왔나요? 하고 보내주셨는데요.
세 개요?
감 하나 이쪽에 들고,
저는요, 오늘 점심으로
아, 그렇네.
김치통 들고, 저
시어머님이 해주신 소고기 뭇국 먹고 왔습니다.
어,
동치미 들고,
우리
어,
동치미 비닐로 들고 하려면
뱃속에 문어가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러네.
카트가 있어야 되네.
반지분들께서 잘 챙겨 먹어라, 따뜻한 걸로 먹어야 된다, 뭐 이런 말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다 같이 다 올려갖고 하나에 들어야겠네. 어우, 무거운데, 그럼.
뿐만 아니라 선배님들께서도 만날 때마다 잘 챙겨 먹어라, 따뜻한 거 먹어야 된다, 찬 거 먹지 말아라,
근데 저 김치통이 한 손으로 들기가 힘들 건데.
아니, 쌓아서 올리면 되긴, 드는데.
애정이 듬뿍 담긴 얘기를 건네주십니다. 그래서 말 잘 들으려고요.
싸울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잘 챙겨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반지분들도
없잖아.
싸잡으면 되지, 되긴 되는데.
잘 챙겨 드세요. 그래서 우리 올 겨울에는요, 얼굴에
근데 무거워,
카트도 안 갖고 오고.
반들반들 윤기 좀 흘러봅시다.
무거워.
<laughs> 배고프지
무겁죠? 카트도
아, 카트 좀 하나 갖고 온 데는 깜빡했어.
않고 춥지 않고 힘들지 않은 한 주가 되길 바라면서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지금 시작할게요.
안 갖고 오고.
가깝긴 해서 괜찮은데. 가깝긴 해, 엘리베이터가.
경비실 없어? 경비실?
없어, 거기.
경비실 없어?
응.
현관 앞에 내려놓고서 엘베까지 날로 와.
가까워, 근데.
그러면 됐지 뭐. 집안에 들여둘 건가?
그렇지, 들여놔야지 아무도 못.
음.
여기까지가 안산일걸? 여기까지가 안산인가?
KBS 2라디오 해피 FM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오늘 첫 곡으로 들려드린 노래 신성의 못 먹어도 고였습니다.
못 먹어도
안녕하세요. 빛나는 트로트의 DJ 우리 반짝이들의 은디 가수 은가은입니다.
못 먹어도 싸.
오늘도 2시간 동안 빛나는 트로트와 함께 해주세요.
아우, 핀이 찌르는 것 같아.
애플리케이션 콩으로 들어와 주시거나 수도권 주파수 106.1MHz입니다.
핀이 휘었나 보다 그럼.
고정해 주시고 들어주세요. <laughs> 김윤지님께서 점심으로 든든하게 만둣국에 소면 넣어서 풍족하게 먹었다고
그렇지.
휘었어요?
얘기해 주시니까 제가 다 든든하네요.
빠져서 찌르고 있어.
휘어서 빠졌구만.
다들 점심 맛있게 드셨죠? 밥 잘 챙겨 드셔야 돼요. 특히나 겨울에는 몸도 춥고 근육도 막 이렇게 긴장되고 이렇기 때문에 따뜻한 걸로 잘 드셔야 됩니다. 4023님께서 저는 점심은 건너뛰고 단감 손질하고 있는데 응디 감 좋아하시나요? 맛있는 거 보니까 응디 생각나서 좀 드리고 싶네요.
아.
<laughs> 저희 집에 감 진짜 많아요. 지금 저 엄마가 단감을 한 박스 보내주셔가지고 감 많이 먹고 있어요. 달달하게. <laughs> 요즘 또 감철이잖아요. 그죠? 0067님께서 저는 한 입을 쓰고 한 솥밥 먹는 짝꿍과 맛있는 점심 먹고 드라이브 가면서 빛나는 트로트 듣고 있습니다. 여기에 응디가 사연까지 읽어준다면 행복이 플러스 되겠지요? 라고 해주셨어요. 아, 한 입을 쓰고 한 솥밥 먹는 짝꿍이라고 하니 이렇게 했으니까 참 예쁜 말이네요. 그죠? <laughs> 어디로 드라이브 가세요? 아, 요즘은 뭐 가는 길마다 이뻐가지고 드라이브하기 참 좋은 날씨죠. 자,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오늘 방송 안내해드립니다. 1부는 반짝이분들이 보내주신 사연과 함께 할게요. 응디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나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신 분들은 사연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실 곳은 샵 1061, 우물정 1061, 짧은 글 50원, 긴 글과 사진은 100원의 이용료가 들고요. 애플리케이션 콩은 무료입니다.
커피탕 뭐. 야,
여러분의 사연에 이어서
드세요.
커피탕.
반지분들 속마음 들어보는 시간 자기야 함께 할 거고요.
자수라고.
2부는요. 신청곡 플레이 시간 오늘은 왠지에 이어서 오늘 주제를 정해놓고 반지분들과 소통하는 시간 티키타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 잠깐만 광고 듣고 올게요.
패션 잡화, 핸드폰, 가전, 가구 한 번에 비교할 수 있는 곳은?
신태.
주차장 넓고 럭셔리한 웨딩홀 어디 없을까?
신태 아직 몰랐어?
오늘 영화 보고 맛있는 거 먹을까?
그럼 이마트도 있는 신태 갈까?
신태가 도대체 어디야?
어디긴 신도림 테크노마트지.
이런 날 혼자 오면은 내 당근 하나 꼭 해갖고 가는데.
라이프스타일 쇼핑몰 신도림 테크노마트.
기업이 잘 되는
지금은 성공을 시작할 시간. 경북대학교 수시모집 11월 7일부터 11월 21일까지 성공을 준비하는 학생들의 선택 경북대학교.
골목을 밝히는 희망의 등대 지역을 살리는 우리의 이름 소상공인 하나은행으로 함께 가요. 우리 가게 함께 성장 소상공인.
옛날에 희화가 진짜 당근 낼게 많았었는데, 씨, 개판됐어, 여기.
원금 손실 유의, 투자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필독.
안녕하세요. 펜싱 국가대표 구본길입니다. 6.25 전쟁이 일어난 지 75년이 되었지만 아직 2만여 개의 무공훈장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변에 6.25 참전용사나 유족이 계시다면 1661-7625 꼭 연락해 주세요. 우리의 관심이 그날의 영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은빛은 아니 오두시 라디오에 은가은하니 정말 재밌잖아. KBS 해피 FM 본격 트로트쇼 에너지 좋아. 2시간이 미치도록 흘러갈 거야. 매일 낮 2시 빛나는 트로트와 좋아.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저게 브로콜리야, 저거? 하얀 거?
응. 응.
빛나는 빛나는 트로트 함께하고 계십니다. 광고에 이어서 듣고 오신 노래는 윤세연의 꼬리연이었어요. 사연 만나볼까요? 노미정님께서요. 은빛공주 은가은님 자랑할 게 있어요. 이사 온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글쎄 먼저 인사하는 사람이 4명이나 되네요.
뼈 그때 그거 다 줬나?
예전 동네에선 엘리베이터에서 초등학생 아이들이 먼저 인사하기는 했어도 어른들끼리 마주칠 때는 별로 없었거든요.
음,
경기도 양주시 구암동 주민분들 고맙습니다. 환영의 인사를 받은 기분이에요. 아, 이사 오셨냐고. <laughs> 저는 얼마 전에 문을 열고 택배를 막 이렇게 넣고 있는데 어떤 아주머님이
전화 오네.
안 받을 때 070.
저거야. 약, 약 아니고. 왜 조용한가 했더니.
<laughs> 이렇게 이웃끼리 인사할 때 그런 거 느끼죠. 0890님께서 응디 여긴 대구인데요. 며칠 전에 엄마 모시고 전국노래자랑 녹화 다녀왔거든요. 일단 엄청난 인파에 놀랐고 흥에 겨워 몸을 흔들며 같이 노래 부르시는 엄마 모습에 놀랐어요. <laughs> 평상시는 조용하시거든요. 덕분에 엄마와 신나게 즐기다 왔습니다. <laughs> 어머니도 흥이 얼마나 많으신데요. 그걸 몰라.